시마노 타나토루 팔합사 이 호 삼백 미터 사십, 요거 지금 <clears throat> 포스마스터 육공일에다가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줄과 릴을 연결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줄 감음 세팅을 하면서 줄을 감겠습니다. 일단 드랙을 꽉 잠그고 여기 보면 제로 세트 버튼하고 메뉴 버튼을 동시에 삼 초 누르면 요런 모양이 나타납니다. 요런 화면이 나타납니다. 여기서 밑으로 화살표 아래 방향으로 하나 이렇게 내리면 엘원 모드가 됩니다. 그러면 픽업 버튼, 이쪽에 픽업 버튼 딱 누르면 피이, 엘원, 뭐 영 이렇게 나오는데, 이 상태에서 이제 전동으로, 어, 라인을 감으면 됩니다. 적절하게, 어, 텐션을 줘가지고 조금 초반에는 조금 빡빡하게 자, 딱 칠백, 칠백십사라는 숫자가 나오네요. 칠백십사. 어, 이 상태에서 이제, 어, 픽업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십 미터를 방출하라는 그런 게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십 미터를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책상 끝에 대고, 어, 여기 자로 재가지고 일 미터라고 표시한 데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열 번 빼겠습니다. 열 번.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열 번 빼면 이렇게 십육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픽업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감으면 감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안전하게 육 미터에서 한번 섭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일 미터에서 한 번 더 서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마저 딱 감으면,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세팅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다시 역으로 몇 미터나 풀려나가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정확하게 삼백이라는 숫자가 나오는지, 어, 역방향으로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. 스티커에 라인을 붙이고, 자, 지금 다 풀었습니다. 다 풀었더니 지금 여기 스풀에 줄이 하나도 없죠. 다 풀었더니 이백구십칠 미터가 나오네요. 이백구십칠 미터. 이야, 삼백 미터에 삼 미터 오차가 나오네요. 삼 미터 오차. 와, 이 정도면 진짜 오차가 굉장히 적은 것 같습니다.